자, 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중요한 내용들, 매수 맥점이 될 만한 위치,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전부 다 말씀드려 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빅 분석 영상이고요. 현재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 할 수 있고 최근까지 엄청난 빔이 나와준 만큼 지금 보유하시는 분들께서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자 고민이 되는 시점이라고 봅니다. 먼저 시빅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앞으로의 대응 방안 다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시빅은 토큰화된 신원 확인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위치라던가 나이라던가 정부 발급 문서까지도 시빅 패스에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팔십팔만 개의 시빅 패스가 발행이 되었고요. 자, 무려 오백칠십 건이 넘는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 이 시빅 홈페이지에서 시빅 패스가 얼마나 훌륭한지 자랑을 하고 있는데 무려 구십구 퍼센트의 사용자가 만족을 했다고 할 만큼 기능이 상당히 훌륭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시빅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그 배경에는 당연히 솔라나가 있는데요. 지난 삼월 이십육일에 구 트위터 현 X에서 시빅 패스와 솔라나가 통합되었다는 소식이 발표가 됐습니다. 시빅에서는 전송 후크라고 하는 새로운 기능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자, 이 전송 후크를 통해서 시빅 패스와 토큰 확장을 통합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빅에서 요즘 상당히 각광받고 있는 알더블유에이 기능도 집어넣었고요. 자, 월드코인에서 제시한 세계 기본소득 유비아이도 넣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월의 급등은 이런 다양한 부분들이 반영된 그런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시빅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지난 삼월 중후반 잠시 약했었던 그 시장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있죠. 자, 결국에는 코인에서 이 지수 역할을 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조정과 등락 때문인데요. 자, 우리 코인에도 강하게 영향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비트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이 삼월 중순과 같은 자, 이런 일시적인 조정은 언제라도 나올 수가 있지만 조정의 폭은 상당히 작을 수밖에 없고 강하게 치고 나갈 것이다 라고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 차트를 잘 보시면 지난 삼월 중반 조정도 비트코인이 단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오는 것 뿐이지 그 외의 다른 이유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이 잠시 조정이 왔던 부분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모든 상승 파동은 비율상으로 봤을 때 거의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A 파동과 C 파동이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비트코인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삼 파죠. 자, 구월의 저점부터 일월 고점까지 상승률이 구십사 퍼센트가 되고요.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대략 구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즉 비트코인 상승 삼 파와 상승 오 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단순 조정일 뿐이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코인 시장이 하락장이 됐었던 그 강력한 이유는 이 금리 인상 때문이었죠. 그런데 지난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올해부터는 금리 인하가 세 차례 이어질 것이다 라고 재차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코인 시장은 계속해서 좋은 흐름으로 이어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면서 전체적인 상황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가격의 위치가 상당히 높아진 그런 상황이죠. 자, 확실히 이제는 새롭게 진입하는 데 있어서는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단기간에 강하게 올라오게 되면 아무래도 변동성이 큽니다. 위아래 등락폭이 좀 상당할 수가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단기적인 목표가는 오백이십 원에서 오백오십 원 사이 이 정도라고 봅니다. 자, 왜냐하면 이 가격대의 매물들이 상당히 많고요. 이전 차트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에 굉장히 거래가 많이 진행되었었던 그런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현 구간에서 상승하더라도 이 매물벽에 부딪혀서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겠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주봉상 알에스아이 수치가 팔십팔이 나오고 있죠. 일반적으로 이 알에스아이 지표는 종목이 과열인지 그리고 고점 파악 그리고 저점 파악할 때도 활용을 하는데, 자, 이천이십일 년 엄청난 불장이었을 때 전반기에는 최고점에서 알에스아이 수치가 구십삼이 나왔었고요. 후반기 최고점에서는 칠십삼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팔십팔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상당히 과열이 되어 있고 확실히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도 어쨌든 작년에 고점을 뚫고 올라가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 이런 고점을 뚫을 때 세력들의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만큼 고래 세력들도 최대한 종목을 끌고 갈 것이라 보는 것이고요. 자, 대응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종목이 상승하는 경우 계속해서 일반적으로는 저점을 지켜주고 갱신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자, 깨더라도 살짝만 깨거나 거진 지켜주면서 올라가게 되고요. 반대로 내려올 때는 저점을 크게 크게 깨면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봉으로 봤을 때 이런 저점 구간들을 크게 깨지 않는지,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서 접근하시는 게 좋겠고요. 자, 네 시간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계속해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가격하고 만났을 경우, 자, 이 자리에서 잘 지켜지는지, 자, 이런 식으로 쌍바닥이 형성되는지 보고서 접근하시면은 괜찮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그렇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매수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잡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